복음, 나랑 똑같은 복음 왔어. 누구야? 나랑 똑같은 애가 나타나서 나를 빙자하거나 어떤 중상모략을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죠? 자, 이분은 어때요?
음,
늘 사회 스트레스를 갖고 있어요. 뭐 때문에? 내 주변인, 내 환경 일하는데, 뭐 돈, 이런 걸로 늘 스트레스에 쌓여있는 분이에요. 그죠? 나 병오일주야. 어떤 일주? 간여지동. 어때요? 나 적토마야. 근데 어때요? 가시밭길 건너서 지금 와 있습니다. 근데 내가 세상을 비춰서 사월에 태어났으면 어때요? 내 록을 깔고서 굉장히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어때요? 적은 돈에 매여 있어요. 적은 돈에 매여서 어때요? 욕지로 빠지네요. 좀 병화가 모냥 빠지는 일이 되는 거죠. 자, 기토 자체도 마찬가지죠. 내 말 어때요? 화생토하면. 기사말 쓰고 기우말 쓰죠. 그러니까 말도 어떨 때는 어때요? 점잖게 했다가 어떻게는 칼날도 썼다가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복음 자체는 뭐 돈을 벌거나 이런 일은 좀 되진 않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보니까 겨울 대운을 타고 있네요. 자, 정신적으로 힘든 대운을 타고 있고, 그쵸? 어? 좌우충. 되게 불안하게 사셨어요, 이 대운을. 그죠? 그리고 자, 어쨌든 내가 초년에 어때요? 좀 힘들었죠? 삶이. 좀 쉽진 않았다. 내 삶 자체가. 네.
음,
그런 아, 모습이고, 이분의 늘 먹고 사는 걱정이 있네요. 이분 자체는.
음,
내 걱정. 자, 관, 뭐예요? 간섭받기 싫어하고, 내가 적은 돈에 매이고 예쁜 여자에 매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음.
용접공이라고 하셨죠?
네, 용접공이요.
네, 이 화가 이렇게 많으니까 용접공을 하셔도 뭐 나쁘진 않네요. 그쵸? 자, 이제 겨울 대운 들어갑니다. 이 사주 자체는 뭐예요? 이거 뭐 해야 돼요, 원래? 뭐 키울 나무도 없고. 응? 화생토 토생금으로 가야 되는 사주인데 여기에 매여가지고 그냥 열심히 월급쟁이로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음,
일단 내년은 별로 좋진 않습니다. 복음은 내가 끙끙 앓는다. 네, 그런 뜻입니다.
음.
어때요? 복음. 조심해야 되겠죠?
보금도 오고 내년에 또 대운도 바뀌네요, 보니까. 그렇죠?
음, 대운 해대운 들어갑니다.
계대운. 네, 계대운으로 바뀌네요.
계해대운으로. 건강도 조금은 내년에는 챙기셔야 되는 또 그런 모습도 있네요.
아, 내년 보금년이 오기 때문에 좀 만만치 않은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나는 늘 스트레스예요. 누구? 내 주변인, 내 일하는 곳, 나, 내 돈.
음, 아, 먹고 살기 벅차네요, 그러셨네요.
이것 때문에 나는 늘, 네, 늘 스트레스다. 그걸로 인한.